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는데 자주색의 꽃을 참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. 이제 산부추의 이 꽃이 핀 모습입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부추의 종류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집에서 키우는 집부추, 하얀색 꽃을 피우는 집부추도 있고, 이렇게 자주색 꽃을 피우는 산에서 자생하는 산부추도 있고, 또 두메산골에서 난다는 두메부추 등 여러 종류의 부추가 있습니다. 꽃의 모습이고 향도 부추향이 참 좋습니다. 이 산에서 이거 따가지고 좀 깨끗한 거 따가지고 맛을 보면은 부추 향이 참 진합니다. 이 산부추꽃 이거 따가지고 튀김을 해 먹는다든가 취향에 맞춰서 요리해서 먹으면 그 부추 향이 참 은은하게 풍겨지는 게 이 맛도 향도 그 부추의 향이 은은하게 참 좋습니다. 또한 이 부추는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비늘줄기, 알뿌리와 종자를 주로 약재로 사용하고, 부드러운 순일 때는 나물로 김치 담아 먹기도 하고 취향에 맞춰서 다양하게 식용을 합니다. 이 산부추는 따뜻하고 단맛과 그 매운맛이 나고 독성이 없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고 단백질이나 지질, 또 연할 마늘 향이 나는 알리신 성분과 칼륨 성분, 칼슘, 비타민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몸이 차신 분들은 이 체온을 올려주는 그런 효능도 있습니다. 손발이 찬 수족냉증이나 또 소화불량, 기력보충, 양기보충, 또 힘없는 남성들에게는 이 도움이 되고 위장질환, 위염, 위궤양에도 효능이 있고 면역력을 개선하고 감기와 같은 그 바이러스성 질환을 이 치료를 합니다. 또한 혈액 내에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살균작용과 해독작용, 고혈압이나 고지혈증, 동맥경화, 비만 등 예방에도 효능이 있는 산부추입니다. 또한 이 산부추는 신장이나 또 항균작용, 소염작용, 또 콩팥 기능을 정상화시켜주고 또 소변이 잘 나오게 하고 허약체질, 대장암, 갑상선암, 폐암, 피부암 등 각종 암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산부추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